안녕하십니까. 2022년 4월 11일 최병묵의 팩트 시작하겠습니다. 민주당의 그 대통령 후보 경선관리위원장을 했었죠. 이상민 의원이 얼마 전에 그 얘기를 했습니다. 뭐 무슨 윤심이네, 뭐 이심이네, 박심이네 뭐 하는 그런 것들이 횡행하는 이 정치판, 이건 구태 정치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 말이 뭐 틀렸다 이렇게 얘기하기 어려운 상황이죠. 그러나 현실적으로는 정치에서 이런 것들이 과연 힘을 발휘하고 있는가 하는 부분이 이제 매우 중요한 관찰 포인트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여론조사 결과들을 보니까 역시 다르다, 뭐 이런 느낌을 많이 받습니다. 우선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시죠. 윤심, 이른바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의 뜻이 가장 많이 반영된 광역자치단체장 누굽니까? 국민의힘 경기도지사 후보인 김은혜 의원입니다. 왜냐하면 출마 선언을 하기 전까지만 해도 윤석열 당선인의 대변인을 하고 있었죠. 그러다가 출마 선언을 하고 지금 선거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윤심이 가장 많이 다 반영된 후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박심, 박근혜 전 대통령 이 뜻이 가장 많이 반영된 후보, 뭐 가장 많이가 아니고 유일하게 반영된 후보가 대구시장 국민의힘 후보로 나온 유영하 변호사입니다. 유영하 변호사는 박근혜 전 대통령이 자, 뭐 사면을 받고 나서 나오면서 지금까지 본인이 후원회장을 맡았다고 얘기를 했고, 본인이 유튜브에서 지지선언 많이 해달라, 지지해달라 이렇게 요청을 한 유일한 정치인입니다. 그러니까 뭐 박심을 오로지 다 등에 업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명심, 뭐 이심이라고도 하는 이재명 그 민주당 상임고문의 지지를 받고 있는 사람, 뭐 이재명 상임고문이 지금 공개적으로 정치 활동을 하고 있는 건 아니니까. 그러나 이제 언론 보도 등을 통해서 송영길 민주당 서울시장 후보, 그 다음에 김동연 경기도지사 후보, 이 두 사람은 이재명 상임고문이 불러냈다, 뭐 이런 평가를 받고 있고요. 그러나 거기에 비해서 송영길 전 대표의 경우에는 뭐 김남국 의원, 뭐 이재명 상임고문의 아바타라고 할 수 있는 김남국 의원 등이 가서 출마 요청을 하고 본인이 수락하는 형식을 취했으니까 더욱더 이재명 상임고문의 아바타 색깔이 강하고, 김동연 후보의 경우에는 그 색깔이 뭐 송영길 전 대표만큼 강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그 이재명 상임고문의 최측근 좌장이라고 하는 정성호 의원이 출마 선언 때 가서 사회를 봐줬거든요. 이것만 보면 김동연 후보도 역시 이재명 상임고문의 그 어떤 소환, 요청, 이걸 상당히 강하게 받았구나 하는 걸 충분히 짐작할 수 있는 대목인데, 그래서 그런지 여론조사 결과가 이런 것들을 뒷받침하는 것들이 나왔습니다. 경인일보가 모노리서치라는 곳에 의뢰를 해서 8일과 9일 조사한 결과를 보니까요. 그리고 이제 그 10일 날 최근에 발표한 거 보니까 전체적으로 보면 이렇습니다. 김은혜 17.6%, 유승민 14.6%, 김동연 13.7%, 안민석 6.7%, 염태영 6.5%, 강용석 3.8, 조정식 1.5, 뭐 이 정도고요. 무슨 뭐 진보당, 그다음에 국민의힘, 뭐 심재철 전 국회부의장, 함진규 전 의원 뭐 이런 사람들은 다 1% 미만입니다. 지지 인물을 정하지 못했다 이런 게 대략 23.5%, 잘 모르겠다 무응답 이런 게 9.6%. 뭐 아직도 이 두 개를 합치면 뭐 33%가 넘으니까 3분의 1 정도는 지지 후보를 정하지 못하거나 모르겠다고 답변을 했지만 어쨌든 간에 윤심, 이른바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의 뜻을 가장 많이 받들고 있는 당선인 대변인 출신의 김은혜 의원이 이게 7일, 8일, 9일이면요. 김은혜 의원이 출마 선언을 한 게 6일입니다. 불과 2, 3일 만에 졸지에 그냥 바로 1위로 치고 올라갔다. 여야 통틀어서 이런 얘기가 되는 것이고요. 이제 역선택 이런 걸 빼면 국민의힘 지지자들 중에서 국민의힘 후보 적합도가 누구냐? 왜냐하면 국민의힘 광역단체장 후보 경선은요, 당심 50%, 민심 50% 이렇게 하거든요. 그러니까 당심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그렇게 하고 봤더니 이미 여기서는 김은혜 의원이 40.8%, 유승민이 23.5%, 강용석 7.9%. 이미 유승민 후보를 오차 범위 내에서 앞서고 있다. 이거는 김은혜 의원의 개인적 역량이라기보다는 아무래도 윤심의 영향으로 봐야 되겠다. 그 다음에 역선택 빼고 역시 민주당 지지층 중에서 김동연 30.4, 안민석 16.4, 염태영 13.6 이런 순서입니다. 이걸 따지고 보면 여기도 역시 김동연이 뭐 합당한 지 며칠 됐다고 벌써부터 1위로 탁 치고 올라갔다. 이것도 이재명 상임고문, 이른바 명심의 영향인데 여기는 이재명 상임고문이 뭐 공개적으로 아직 활동을 시작하기 전이니까 그냥 아마 사발통문식으로 김동연 후보에 대한 지지를 호소하고 있기 때문에 요 정도에 그쳤지, 만약에 공개적으로 김동연 후보 지지를 선언하고 나서면 이건 훨씬 더 올라갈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대구시장 후보 그 선거는 어떠냐? 여기는 이것도 미디어 리얼 리서치 코리아라는 곳에서 4월 4일부터 7일까지 조사한 걸 보니까요.
홍준표 의원이 31.9, 아직도 1등이긴 합니다. 그런데 유영하 변호사가 21.7, 김재원 전 국민의힘 최고위원이 15.1, 홍의락 전 민주당 의원이 14.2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이런 거 한번 생각해 보시죠. 그 박근혜 전 대통령이 그 유영하 변호사를 지지하겠다, 지지를 많이 해달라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서 밝힌 게 4월 8일입니다. 그럼 이 조사는 4월 4일부터 7일까지고 유영하 변호사가 출마 선언을 한 건 4월 1일입니다. 그럼 출마 선언한 지 사흘 뒤부터 6일, 엿새 때까지 그 조사인데, 이때는 박근혜 전 대통령이 유영하 변호사의 후원회장을 한다는 것까지만 알려져 있습니다. 근데 잘 아시다시피 유영하 변호사는요, 물론 박근혜 전 대통령과 그 어떤 대외적인 유일한 창구다 하는 거는 뭐 알만한 사람은 웬만큼 알지만 고향이 대구라는 거 외에 대구에서 정치활동을 한 적은 없습니다. 이 지지율은 오로지 박심이다. 이렇게 보는 게 정확한 해석이 아니겠는가 싶은 생각이 들고요. 그렇게 따지자면 아직도 대구에 있는 국민의힘 지지자들 또는 대구에 있는 전체적인 유권자들한테는 박심이 상당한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 아닌가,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고요. 그런데 4월 1일 날 출마 선언을 하고 난 뒤에 이 조사는 4월 4일부터 7일, 그런데 4월 8일에 박근혜 전 대통령이 유튜브에 출연을 해서 유영하 변호사에 대한 지지를 호소했다. 그러면 그 이후에 만약 조사했으면 어떨까? 홍준표 후보와 유영하 변호사가 접전을 벌이는 상황 아닐까? 지금 오늘 11일입니다. 그럼 오늘쯤 조사하면 거의 접전까지 가는 것 아닌가? 이렇게 지금 추정을 할 수가 있을 정도로 박심의 영향력이 대구에서 상당한 바람을 불고 오는 것으로 보인다. 그런 것이죠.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이제 서울은 어떠냐? PNR 리서치에서 8일과 9일 날 조사한 걸 보니까 오세훈 현 서울시장이 50.5, 송영길 전 민주당 대표가 44.7%입니다. 5.8%포인트 차이인데 이게 일주일 전에 비해서는 일주일 전에는 11.6%포인트 차이였습니다. 굉장히 줄어들고 오차 범위 내로 좁혀졌습니다. 이런 걸 보면 결국은 서울에서 이제 송영길 전 민주당 대표를 서울시장 후보로, 이제 인천에 지역구를 둔 송영길 전 민주당 대표를 서울시장 후보로 낙점한 것이 명심이다. 이재명 상임고문의 뜻이다. 뭐 이런 걸로 보면 결국은 윤심, 박심, 명심이 약간의 차이는 있을지 몰라도 지방선거를 강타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대목이죠. 그래서 제가 보건대는 자, 우선 국민의힘의 김은혜 의원의 며칠 만의 약진, 뭐 이런 것들은 역시 윤심의 영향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그것도 더군다나 국민의힘 지지자한테서 곧바로 출마 선언하자마자 이틀 동안 유승민 전 후보, 유승민 전 대표를 추월했다는 것은 이거는 오로지 윤심이다. 본인의 경쟁력이 이 정도까지는 가지 않았다. 제가 그 김은혜 의원이 출마 선언을 하기 직전에 여론조사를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었죠. 그때는 유승민 전 대표가 훨씬 높았습니다. 그런 걸 보면 윤심의 영향으로 하루아침에 역전했다. 제가 그래서 엊그제 그 윤심이 경기도 국민의힘 경선을 강타했다, 이런 유튜브를 해드린 적이 있는데 그 흐름이 정확하게 맞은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유영하 변호사 잘 아시다시피 대구에 뭐 거기서 태어나고 뭐 그랬지만 원래 정치활동은 경기도에 와서 하다가 계속 낙선했거든요. 그런데 박근혜 전 대통령과 함께 자기 고향인 대구로 가서 별다른 연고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오로지 박근혜 전 대통령의 힘, 박심으로 지금 그 4일부터 7일까지 한 조사에서 2위. 그리고 지금쯤이면 아마 1위 접전을 벌이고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예상이 가능할 정도로 박심의 지금 그 지원을 단단히 받고 있다. 그 다음에 송영길 전 민주당 대표의 그 서울시장 선거, 그 다음에 김동연 새물결 전 대표, 뭐 여기에 경기도지사 선거, 여기도 역시 뭐 윤심이나 박심만큼은 아니지만 상당한 정도로 이제 명심의 탄력을 받고 있다. 그거는 이재명 상임고문이 아직 박근혜 전 대통령이나 아니면 윤석열 전 당선인, 물론 윤석열 전 당선인도 공개적으로 김은혜 의원을 지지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어찌됐든 간에 바람이 불고 있는 것만은 틀림없다. 이렇게 본다면 결국은 이번 대선이 어찌 보면 윤심, 이심, 박심의 대결장 비슷한 대리전 양상으로 지금 변하고 있는 것 아닌가. 민주당 이상민 의원이 뭐 그렇게 선거 오랫동안 했음에도 불구하고 뭐 이 사람이 지적한 구태다, 이건 맞습니다. 그러나 국민이 원하면, 유권자가 지지하면 구태인들 어떻게 하겠습니까? 현실 정치가 그런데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 이번 그 지방선거는 역시 윤심, 박심, 뭐 박심은 이제 대구에만 영향을 미치고 있으니까 박심, 그 다음에 명심, 이 심자 돌림이 역시 위력을 발휘하고 있는 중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아마 며칠 지나면 대략 다음 주 정도에 이제 그 각 당의 그 경선 후보들이 이제 경선 결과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되면 조금 더 윤심, 박심, 이심의 결과를 확인할 수 있게 될 것이다. 저는 사실은 박심의 영향력은 이렇게 크다고 보지 않았는데 의외로 박근혜 전 대통령이 사면을 받고 정치활동의 전면에 선 건 아니지만 여하튼 정치활동을 뭐 이것도 시작이라고 봐야죠. 시작하면서 그 과거의 힘의 일부를 특히 대구에서는 회복하고 있는 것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고맙습니다.